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일 커넥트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SNS를 통해 강다니엘 솔로 데뷔 100 데이, 강다니엘의 지난 100일을 함께해주신 danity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이러한 메시지는 솔로 가수로서 데뷔 100일을 맞이한 강다니엘을 축하하기 위해 업로드한 것입니다. 데뷔 100일을 맞이한 강다니엘에게 팬클럽 다니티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100일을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뒷감당이 안 되네요. <laughs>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일 아이돌픽 측은 리뉴얼 오픈 이벤트로 팬 부자 광고 서포트를 진행했습니다. 강다니엘은 지난 10월 31일 오후 5시 기준으로 무려 7,858명의 팬을 보유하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7,858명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와우! 해당 이벤트는 회원가입 시 설정하는 최애 아이돌에 가장 많이 설정된 아이돌의 홍보 영상을 명보 아트홀 외벽 전면 디스플레이를 한 달 동안 게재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돌픽 측은 팬들이 보고 듣고 즐길 수 있는 이벤트라며 강다니엘의 영상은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약 한 달간 17시 40분부터 24시까지 게재된다고 밝히며 서포트 마지막 주인 11월 28일과 29일에는 명보 아트홀 1층 스테이지 28에서는 강다니엘 음원 서비스 및 아이돌픽의 포토 기사카드도 선착순 증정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고요. 다시 한번 데뷔 100일 너무도 축하드립니다. 와우, 조금 뒷북이긴 한데, 예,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예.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